포스코디엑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포스코디엑스 시원하게 분석해드릴 시원쌤입니다. 자, 그 전에 우리 한 줄평부터 듣고 가시죠. 자, 오늘의 한 줄평, 잠시 정체 구간 다시 도약할 것이라는 내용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의 체크포인트, 뭐 이슈 간단하게만 제가 설명드리고 바로 이어서 차트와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수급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수익에 결정적으로 도움드릴 세력의 매집 현황까지 제가 파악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리 뭐 포스코디엑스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 기반으로 스마트 팩토리를 선도하는데, 뭐 이 회사의 매출이나 이런 비중을 보더라도 시스템 설계, 공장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돌아갈 수 있게, 자, 그런 부분들 포스코 그룹 내에서 맡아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공장이 증설, 포스코가 공장이 자꾸 이제 늘어난다, 증설한다, 자, 이런 뉴스가 뜰 때마다 아, 스마트 팩토리 포스코 디엑스가 수주를 많이 받을 수 있다. 실제 실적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천백육억 칠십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아, 역시 주가가 작년에 그렇게 폭등할 만한 이유가 있었다라고 좀 보실 수 있는데, 자, 이 종목이 뭐 좋은 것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수급적인 부분입니다. 코스피 지수로 지수 이제 편입되고 이 엠에스시아이 쪽으로도 일단은 편입되면서 이 패시브 자금들이 이제 들어올 수 있는데, 실제 여러분들이 이 패시브 자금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는 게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 엠에스시아이 지수라고 하는데, 편입이 되면서 그때부터는 이 글로벌 패시브 자금, 이 말 그대로 펀드 자금들이 이제 안정적으로 들어온다는 거죠. 자, 기존에는 개인적인 개인의 성향이 좀 강하고 적극적이었던 그런 이제 물량들이 들어온다면은, 이제는 여러분들 시장을 추종하면서 좀 안정적인 거, 뭐 예를 들어서 삼성, 뭐 에스케이, 자, 그리고 미국으로 따지면은 여러분들 뭐 엔비디아라든지 그 다음에 뭐 구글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애플이라든지 이렇게 누가 들어도 들어볼 만한, 외국인들 입장에서도 들었을 때 아, 이 회사라는 거 여러분 펀드 목록에 올라가기 때문에 장기간 운용되는 자금으로 투자자 스스로 적극적인 초과 이익 추구보다도 지수에 추종해서 펀드들의 자금이 안정적으로 유입된다는 거죠. 자, 실제로 그래서 펀드 매니저들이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일정 비율로 사들여야 돼요. 그러면서 수요가 일어나면서 단순히 편입되는 것만으로도 적정 주가보다 더 오르는 게 많다는 것. 대표적인 게 금양이지 않습니까? 금양, 네, 포스코디엑스, 자, 이런 건데, 시장을 보더라도 뭐 저 피비알, 네, 많이 들어갔죠. 저 피비알 정부에서 육성한다. 자, 여기에 이제 반대되는 게 이제 고 피비알로 이제 편이 막 뭔가 편가르기 나눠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고 피비알 관련된, 특히 이제 이게 이차 전지가 좀 많죠. 자, 이렇게 평가에 대해서 좀 퍼가 높은 것들. 그 다음에 성장주가 아니라 이제 가치적인 뭐 부분, 뭐 예를 들어서 뭐 현대차, 그 다음에 뭐 기아라든지, 자, 이런 종목들이 강하게 움직였을 반면에 이 고피비알 종목들이 빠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기간 동안 포스코디엑스는 어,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피비알이 어떻게 된다? 피비알이 좀 높은 편입니다. 자, 그럼 고피비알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거의 빠진 거 없고 오히려 시장이 안 좋을 때도 잘 버텨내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자, 이런 부분들 바로 기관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방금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패시브 자금들이 계속 유입되고 있었기 때문에 전혀 이렇게 타격이 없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대표적인 종목이 또 하나가 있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상장하고 주가가 좀 빠질 법도 한데 사실상 뭐 거의 여러분들 주가가 크게 빠지지 않고 뭐 바로 돌려 세우는 모습을 보이는 것처럼 이 포스코디엑스 같은 경우에도 자, 이런 부분 수급적인 부분이 좀 안정적으로 뒷받침되어 있지 않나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공감되시면 우리 삼 초만 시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렇게 다양한 증권사 팔십구 개 증권사의 이 매수에 대한 부분을 계산을 해드리고요. 자, 그래서 저희 채널은 이렇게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했는지 이런 현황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 증권사 창구 분석을 통해서 알려드리는 채널인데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포스코디엑스 우리 채널에서 여러분들 검색을 하더라도 종목들이 다양하게 포스코디엑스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중요한 건 시점이죠. 포스코디엑스 사랑해줄 시간이 왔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집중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시점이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자, 그리고 정확하게 보시더라도 아, 일월 이십오일부터 사랑해줄 시점이 왔다. 뭐 추세를 보더라도 추세가 이제 딱 전환되는 시점이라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것도 있지만 중요한 거 제가 세력의 매집에 대한 부분을 충분히 계산해서 드리고 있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 이번에도 이 저점을 이어가는 저점을 안 깨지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잠깐 이렇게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바로 매수해야 될 수 있는데, 자, 제 연락처 잠깐 공유해 드릴 테니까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만약에 내가 좀 마이너스인데 여기서 좀 마이너스 손해를 보고 있다. 자, 그래서 플러스를 만들고 싶은데 추가 매수를 어디 해야 될지 모르겠다. 바로 추매라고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추가 매수 타점, 세력이 어느 정도 평단가인지 고려해서 어디서 매수하면은 가장 여러분들 여기서 맞춰드렸던 것처럼 또 알려드릴 테니까, 자, 그래서 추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세력의 매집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자, 그 전에 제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세력 매집비를 계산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는지 한번 확인하고 이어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수익 나려고 솔직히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경제학자가 될 것도 아닌데 왜 기업의 경제에 대해서 심오하게 공부를 하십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경영회계학과라고 하고요. 자, 일 등이 바로 심리철학 인문학과요. 이렇듯 주식은 경제가 아니라 바로 심리입니다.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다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가 빠지는 경우는 한 번씩 경험하셨죠. 여러분들 공감하시겠지만 이 실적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주가 상승하는 것도 지금껏 아니었고요. 세력들이 활용하는 이 하나의 레시피, 하나의 아이템 중 하나일 뿐입니다. 자, 검색만 하면 요즘 다 나오는 정보, 레시피에 주목할 게 아니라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나 요리를 잘하느냐, 수익 나려면 바로 이게 핵심인데 말이죠. 자, 우리는 당연히 수익 이끄는 이 세력들, 이 주체, 즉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들의 매집 통계에 대해서 파악해야 되겠죠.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이 되어 있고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는 알아야지 세력이 손해 안 보는 가격 구간, 나도 최소한 손해를 안 볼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걸 파악 안 하면 재료는 좋은데 왜 주가는 안 올라가지 희망 고문하다가 주가 빠지면은 포기하는 패턴이 여러분 반복됩니다. 자, 이걸 체크를 안 하면은 눈 감고 비행기를 조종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우리 채널은 제가 귀찮고 번거롭더라도 구독자분들 위해서 증권사 창구 수량 일일이 다 계산하는데 여러분들이 구독만 해주신다면 이걸 공짜로 계속 주워 먹을 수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공짜라는데 이거 원 믿을 수가 있어야지. 세상에 공짜는 없을 텐데. 자, 이런 분들 많으시죠? 맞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죠. 근데 제 이름처럼 시원시원하게 까놓고 얘기 드릴게요. 공짜는 없지만 돈 들어가는 것도 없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감사. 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닐 텐데 저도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계산 다 해주는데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제가 할맛 나겠죠. 지금까지는 말로만 제가 얘기하고 있어서 당연히 확신은 안 가시겠지만 한 삼 분 정도만 우리 집중을 해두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내 계좌의 앞으로 앞자리가 변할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증명해 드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게 채널 증명이고요. 저는 올라갈 명분을 제시해 드리는데 유튜브는 몇 시간 전에 무슨 얘기했는지 영상으로 다 뜨죠? 자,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 아까 제가 계산했다는 그 세력의 평단가에 대해서 문자로 제시해 드려. 그리고 또 수익이 또 나면은 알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증명하는데 우리 수익 댓글로도 하고 또 카톡으로도 보내줘요. 자, 시간이 없어서 제가 하나만 좀 공개할게요. 자, 나무가 다 아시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제 채널에 나무가라고 검색하면은 이게 언제부터 영상 올렸냐면 일월 이십삼일 날 처음 올리고 일월 이십육일 날 이렇게 상한가 가기 직전에 이십오일 날 두 번이나 촬영을 하고 상한가 이십육일 날 간 거 기념으로 제가 쇼츠까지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나무가의 매집비를 공개를 해드렸어요. 영상 촬영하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항상 영상은 실컷 다 들으시고 끄덕끄덕 하시다가 매수해야 하는데 우물쭈물 하다가 놓치는 구독자가 태반입니다. 지금 영상 듣는 분들 중에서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래서 당일 타이밍이 뜨면은 제가 매수 타이밍 문자를 돌리는데 아까 일월 이십삼일에 바로 영상 처음 촬영했던 날 발송 시각 일월 이십삼일 바로 확인되시죠? 자, 저는 총 이백 건의 문자를 돌렸고요. 자, 이거 문자 사이트 여러분들 반값 문자라고 쳐도 네이버에 나오고요. 스크롤 이거 되는 거 봐서는 야, 이거 포토샵 조작 아닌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시간인데 일월 이십삼일 열한 시 오십삼 분 우리 여러분들이 점심 식사하면서 문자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그 시간에 바로 발신번호 바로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여기로 체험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셨던 우리 이백 구독자분들, 자, 어떤 내용으로 보내드렸냐면 제가 이제 세력 매집비 아까 영상 찍으면서 폭발했다고 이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매수가 만 육천사백육십 원, 중요한 건 이제 손절가죠. 세력의 매집 평단가가 만 사천이백삼십 원이니까 당연히 이거 안 깨지면은 손절할 일도 없을 것이고 목표가 달성한다고 정확하게 이만 천 원의 일 차 목표가 제시해 드렸다는 겁니다. 자, 내용도 충분히 제가 상세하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렸고 옆에 보시면은 성공적으로 이백 건의 문자를 다 받으셨다. 그리고 여러분들 일월 이십육일 날 바로 상한가 터치했기 때문에 이만 천 원 목표가 바로 달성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일월 이십육일에 상한가 터치하고 실제 구독자분들 나무가 수익 인증 쏟아져 나왔겠죠. 자, 그래서 클릭해보니까 나무가 바로 이제 삼십 퍼센트 수익 난 거 인증을 해 주셨습니다. 저번에 두산로보틱스 천만 원 넣고 이천만 원 되고 인증 보내주셨던 우리 김선미님, 최근에 구독자분이고 신나서 또 보내주셨는데, 자, 바로 일월 이십육일 날 금요일에 시원쌤 덕분에 외식 잘하고 왔습니다 하면서 인증을 좀 보내주셨어요. 채널 믿고 이렇게 이번에 팔백만 원의 목돈을 넣고 이 나무가 이제 매수를 해서 상한가 먹어서 이백삼십만 원이 늘어난 셈인데, 제 채널을 믿고 목돈 천만 원가량 넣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세력 매집비로 지금 야무지게 돈 벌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냥 저는 세력에 대한 매집량을 계산하고 연구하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전달해주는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구조라고 보여지는데, 저는 솔직히 조회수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채널 활성화해서 오래오래 광고 수익을 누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시간 투자하는 만큼 주식 수익을 누리는데 세력의 매집 현황 받으시고 추가 매수 타점 받으시고 목표가 전달받고 무료로 문자 체험 받는데, 우리 구독과 좋아요 문자 보내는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저는 문자 보내는데 돈이 들어가요. 자, 돈 들어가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제 영상 정성스럽게 봐주시는 그 광고 수익금으로 넣는다는 건데, 자, 이건 서로가 수익 창출되는 윈윈 아닌가요? 자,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단기 버전에 대해서 한번 제공해 드리는데, 자, 단기는 제가 세력의 매집량을 계산해서 확신이 가능한 딱 한 종목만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한 종목만 제공을 해 드리는데, 여러 종목에서는 집중할 정신도 없고 시장이 만약에 안 좋기라도 하면 여러 종목들 다 깨져버려서 오히려 머리가 아픕니다. 딱 한 종목만 선착순 이백 분께 드리는데, 나중에 또 유튜브 영상에서 수익 났다고 문자 인증할 때 하, 나도 그때 무료일 때 그냥 문자 한 번이라도 보내볼 걸 하면 이미 늦습니다. 지금 영상 일시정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체험이라고 두 글자 문자 요청하세요. 자, 일월 십칠일 날 대한해운이 상한가 터치했었고요. 일월 십팔일입니다. 미래생명자원 이거 이십 퍼센트 터치했었고, 자, 일월 십구일에 이거 영상 올려드렸었죠. 인터플렉스. 자, 이것도 상한가 안착을 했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보냈는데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십 퍼센트 수익 나는 게 많더라고요. 자, 비결은 뭐다? 세력의 매집 평단가를 제가 계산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평균적으로 넘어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장기 버전도 있는데 여러분들 올해가 금리 인하 시점이잖아요. 삼 년에서 사 년 주기로 산업 사이클상 이게 열 배 가는 그런 종목이 항상 역사적으로 존재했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삼 년 이상 힘 한번 못 써보고 강제 휴식된 그런 종목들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게 삼 년 동안 정말 주가가 빠지기만 했던 그런 섹터. 최근에 보시면 뭐 바이오, 에이치엘비, 셀트리온 무섭게 올라왔었고요. 자, 그리고 가상화폐도 위메이드 많이 올라왔었고, 그리고 이제 파이브지 종목 에이스테크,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도 파이브지 몇 년간 고통받았는데 급등하는 거 최근에 좀 간간히 보셨을 겁니다. 자, 이렇듯 올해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이고 그동안 금리 때문에 못 올라간 거 많은데 고로 이천이십사 년에는 매집된 게 상당히 많아서, 자, 이것 또한 제가 매집을 삼 년 동안 한 거, 삼 년 동안 하면은 이게 진짜 열 배 갈 수 있는, 자, 그런 종목들 일 개월에 딱 두 개 정도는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건 영상 멈춰 주신 후에 제 번호로 장기라고 두 글자 보내세요. 장기로 투자하신다 하시는 분들만 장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삼 년 동안 정말 금리 인하 사이클 맞춰서 매집이 잘 된 거, 자, 그런 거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본론 들어가서 세력 매집비 십일월 육일인데 십일월 육일이라고 보여지면은, 자, 십일월 육일 어디냐면은 바로 이날입니다. 십일월 육일 여기서 장대 양봉이 나와줬었던 부분인데, 자, 여기가 이제 고점, 여기가 최저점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고점에서 떨어지는 추세가 이렇게 형성되었을 때 이 부분을 돌파할 때 초록색 선 돌파하고 거래량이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자, 지금까지의 어떻게 보면 매집된 부분을 계산해야지 단기적인 방향성을 좀 탐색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데, 자, 제가 계산해보니까 이 매집비가 백칠십팔 퍼센트, 여러분들 이거와 그 다음에 해당 기간의 평균 매수 단가 이거 두 개만 보시면 되는데, 자, 백칠십팔 퍼센트 매집 일 차 매집이 거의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해당 기간의 매수 평단가가 오만 칠천사백육십 원. 자, 오만 칠천사백육십 원 여기 정도 되는데 오만 칠천사백육십 원이 안 깨지면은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 창구에서 이백억에서 육백이십억 이 기간에, 어, 투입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목표 주가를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되는지 자, 설명드릴 텐데, 자, 일단 추세를 보더라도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하나가 있는데, 이 추세가 바로 제가 이제 방송에서 처음 말씀드린 사랑해줄 시간이 왔다고 말씀드렸던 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여기서 추세가 전환되었다가 잠깐 쉬었다가 가면서 상승 추세로 가는데, 자, 공교롭게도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이 고점 있죠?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 동반되면서, 자, 이 라인 있죠? 이 라인. 자, 이 라인입니다. 이 라인. 이 라인. 자, 이번에도 돌파 못하고 했던 이 부분이 강력한 저항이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분들은 뭐 팔아라 이게 아니라 지금 약간은 지금 눌림목이 나와주거나 지금 보시다시피 설 전에 연휴 앞두고 이렇게 조금 눌러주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약간 조금 저항선 부근이니까 뭐 적극적으로 매수한다기보다 약간은 거래량이 좀 동반된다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이 세력 평단가가 오히려 안 깨지고 약간 좀 더 빠질 때 그때 매수하면은 상당히 좀 메리트 있는 가격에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 좀 드리면서, 보통 주가라는 게 세력의 이 매수 평단가에서 보통 이제 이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까지도 목표 보는데, 뭐 이거 어떻게 보면 이제 대형주가 돼버렸기 때문에 이 매집비가 백칠십팔 퍼센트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기준을 잡고 봐야 돼요. 여기에서 세력의 매집 평단가에서 여러분들이 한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 뭐 약간 좀 보수적으로 본다고 했을 때 이제 일 차 목표는 우리 이제 여기 육만 사천, 육만 오천 원 여기까지 일단은 일 차 정도만 보시고요. 육만 사천 원 정도가 일 차고, 여기 만약에 한 번에 돌파를 한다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이전 고점까지도 열려 있으니까 이 차 목표는 팔만 원까지 보시면은 전혀 문제 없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마칠 텐데, 자, 마지막으로 혹시나 여러분들 여기서 플러스가 되었을 때 내가 만약에 여기서 더 보유해서 이 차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은 일 차적으로 한번 팔고 다시 눌렀을 때 재매수해야 되는지, 야, 이런 부분들이 좀 고민된다. 또는 목표가 와, 막상 왔을 때 가장 많은 게 이제 놓치는 부분이에요. 그냥 여러분들 그냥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미 수익이 많이 났는데 항상 못 팔아서 놓쳐서 다시 마이너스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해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 번호 잠깐 노출시켜 드렸는데, 자, 이 번호로 목표라고 두 글자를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목표가 왔을 때 여러분들 평단가에 맞춰서 가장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좋은 부분에 대해서 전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설 연휴 잘 보내시면서, 자, 우리 바로 설 쉬고 바로 포스코디엑스 또 영상을 돌입해서 여러분들 수익 내는데 많은 부분 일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